외국 사신 앞에서 활을 당긴 조선 왕자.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? 지금으로부터 약 600년 전 세종은 조선을 대표할 사신 한 명을 명나라에 보냈다. 그는 태종과 신빈 신씨 사이의 장남이며 태종의 서차남, 그의 이름은 함녕군 이인이다. 당시 조선은 명나라에 해마다 금 150냥, 은 700냥을 바쳐야 했다. 금은도 안 나는 땅에서 그걸 매년 바치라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다. 세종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인물로 언변 좋고 담력 있는 함녕군을 선택했다. 1429년 함녕군은 북경으로 향했고 명나라 황제 앞에서 당당히 금은 면세를 요청했다. 그리고 황제가 이를 받아들였다. 그의 설득은 조선 외교사 최대 업적 중 하나가 됐다. 사신단은 북경에 4개월 넘게 머물렀고 그 사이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. 외국 사신들이 모인 자리에서 달자 사신이 말했다. 조선 사신이 활을 잘 쏜다던데 한번 겨뤄보시죠. 함녕군은 망설이지 않았다. 강궁을 들어올리고 힘껏 활을 당겼다. 첫 발, 정확히 과녁 중앙에 꽂혔다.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백발백중이었다. 현장이 술렁였다. 함녕군이 황제로부터 서대를 선물받자 곧바로 허리에 찼다. 당시 명나라에서 조선 사신은 물소뿔로 만든 서대를 찰 수 없었다. 그날 이후 조선 사신들도 명나라에서 당당히 물소뿔 허리띠를 찰 수 있게 됐다. 활 한 방이 외교의 판을 바꾼 것이다.
천성이 순수하고 장중하고 말이 적었다. 세종이 명의 금은 세공의 면제를 청할 때 인을 임명하니 황제가 특별히 윤허했고 서대를 내려주었다. 중국의 사신이 본국에 오면 왕자라 하더라도 서대를 맬 수 없었는데 서대가 인으로부터 시작되었다. 활을 잘 쏜다는 말을 듣고 시험하게 하였는데 인이 표적을 마치니 달자가 경복하였다. 돌아오자 세종이 매우 기뻐하여 전집 80결과 노비 8구를 내려주었다.
태종의 아들 함녕군 이인의 이야기이다.